1000원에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있고 이래서 엄마들이라면 눈이 커질 수밖에 없었다. 아, 이게 단추를 해야 되는데 단추가 안 들어가. 분명히 여기에는 도착이라고 떠 있는데 우리 집에 온 게 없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나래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알리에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들어가 보니까 확실히 내가 구매했던 거랑 비슷해 보이는 제품인데 가격대가 막 10분의 1, 5분의 1 이 정도로 메리트 있는 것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려 보니까 20만 원 이상어치를 구매했더라고요. 이게 과연 살만한가? 한번 같이 풀어보시죠. 바로 시작합니다. 고고! 아기 옷 같은 경우는 제가 남대문이라든지 이런 다른 플랫폼에서 구매했을 때 가격이 뭐 3만 원이었다면 여기에서는 정말 뭐 3,000원대부터 10,000원대 아니면 정말 웬만한 것들을 많이 구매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저렇게 쿠폰을 먹이니까 어떤 것들은 1,000원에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있고 이래서 정말 엄마들이라면 눈이 커질 수밖에 없었다. 저는 첫 번째는 요겁니다. bodysuit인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핑크, 블랙, 블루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블루로 구매했고요. 요게 요렇게 bodysuit가 있고 위에 쓸 수 있는 모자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딱 쓰면 너무 귀엽겠다. 근데 얘가 무슨 행사를 해가지고 하나당 1,000원? 1,000 얼마에 판매를 하고 있었거든요. 안 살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랑 저희 문센 동지들이 둘 다 딸이에요. 그래서 같이 입히면 너무 귀엽겠다 싶어서 이렇게 핑크 컬러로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옆에 지금 방방이가 궁금해가지고 같이 있기 때문에 여기 조금 화면에 비칠 수 있다라는 것 좀 양해해 주세요. 요게 미니. 너무 귀엽죠? 미니도 모자가 요렇게 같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랑 요거랑 요렇게 세트로 제가 맞춰 입히고 같이 사진 찍으려고 총 3개를 구매했습니다. 딱 적당한 두께감 정도? 가을 시즌까지 입히기 좋을 것 같고 봄에도 입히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소재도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이게 가끔 후기 보니까 뭐 요 스트라이프가 맞지 않는다, 미키마우스가 찌그러져서 왔다 하는 후기들이 몇 개 있기는 하던데 제 거는 네, 그렇지 않고 멀쩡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요 가디건이거든요. 약간 그 꼼데가르송의 느낌이 있는 가디건이었는데 요거예요. 자켓 같은 느낌의 옷인데 얘도 너무 예쁘죠. 무난하게 입히기 좋겠다 싶어가지고 아우터로 구매했고요. 확실히 가격대 때문에 그런지 이런 실밥들은 좀 아쉬움이 있다. 뚜루마뚜루 좀 다니면서 입히기가 좋겠다. 그리고 스트라이프가 요런데 이제 앞면 뒷면이 정확하게 맞고 막 이런 디테일까지는 솔직히 바라지도 않습니다. 아기들은 너무 뭐 한철 입히고 넘어가는 게 많기 때문에 가성비 좋게 입히기 좋은 것 같고, 요거에 똑같은 걸로 제가 회색 컬러를 하나 더 샀어요.
요것도 활용도가 좋겠다 했는데 와펜이 블랙 컬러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안쪽에는 다 역시 기모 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부들부들한데? 뭐 괜찮아요. 마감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귀여운 니트를 하나 구매했는데 요 감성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약간 빈티지 하면서 입히기 너무 귀엽겠다 싶어서 하나 구매했어요. 소재 되게 부드럽고 넥라인 짱짱하고 괜찮아요. 신축성도 있고. 그래서 아기 그냥 가볍게 입히기도 좋고 어깨에다가 걸쳐주기도 좋고 10,770원 줬어요. 너무 괜찮죠? 그리고 셋업으로 또 하나를 샀는데요. 상의는 이렇게 파란색입니다. 이것도 귀엽죠? 뒤에도 있네. 뒷부분도 예쁘네요. 그래서 흰 티 안에다가 받쳐서 이것만 입혀도 너무 예쁘겠다 싶어서 구매했고 얘랑 세트로 있었던 게 요 회색깔 요 조거 팬츠예요. 요것도 오, 괜찮은데? 너무 이게 두꺼우면 아이들 솔직히 활동할 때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얘는 기모 없이 그냥 이렇게 입힐 수 있는 스타일이고 이렇게 밴딩 들어가서 아기 답답하지 않고 주머니도 양쪽에 얘를 이렇게 이제 세트로 입는 거죠. 헉, 귀엽다. 오, 예뻐. 지금 딱 간절기에 입히기 좋은 정도의 두께감이고 위에가 9,360원이고 아래가 8,500원. 요거 너무 이쁘죠? 여기가 따로들 예쁜 거 진짜 많더라고요. 니트 재질로 해가지고. 근데 저는 이제 아들이다 보니까 너무 과하지 않은 선에서 입을 만한 게 뭐가 없을까 찾다가 얘를 구매한 거고 이렇게 가디건이 같이 있어요. 이것도 너무 예쁘죠? 양말 딱 신겨가지고 데리고 나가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죠? 딸맘들은 특히나 좀 눈이 즐거우실 거예요. 여기 한번 보시는 거 추천이고 이것도 세트예요. 이게 이제 우선 첫 번째 셔츠. 그냥 딱 기본 셔츠고 얘가 이제 바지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런 약간 풀 같은 게 아직 좀 남아있어요. 요런 마감들은 좀 가위질로 엄마들이 좀 해줘야 된다. 요렇게. 근데 밴드 신축성이 막 되게 좋은 편은 아니다, 이건. 얘랑 얘랑 요렇게 두 개가 세트고 여기서만 하면 좀 무난하잖아요. 그래서 같이 세트로 입는 게 뭐냐면 <laughs> 이게 단추를 해야 되는데 단추가 안 들어가. 넣어 놓으라고 만들었지만 사이즈 계산은 하지 않았다. 니들이 알아서 넣어라. 약간 이런 느낌인데. 와, 진짜 안 들어가. 이건 가위로 해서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좀 잘라가지고. 단추 사이즈 계산을 전혀 하지 않았다. 단추 구멍에. 이런 디테일까지는 바라지 않습니다. 가격대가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아기 옷을 좀 많이 사다 보니까 너무 한 철도 못 입고 지나가는 게 많아서 비싼 돈 주고 사는 게 좀 부담되긴 하더라고요. 낭비다 싶기도 하고.
근데 또 요때만 예쁜 또 아기의 모습이 있는데 예쁜 옷들을 입히고 싶은 그 욕심은 또 어떻게 안 되고, 그죠? 이게 조끼예요. 근데 약간 좀 굉장히 아방가르드한 느낌이 있죠? 이거를 요런 식으로 입히면 예쁘죠? 깔끔하게 입혔는데 조금 더 감각적으로 보이는. 겨울에 입히기는 너무 추울 것 같고요. 좀 많이 얇다. 그래서 봄, 가을 정도에 입히기 딱 좋은 정도의 두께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기 모자도 또 몇 가지를 샀거든요. 첫 번째는 요거. 방방이 그 만두 모자처럼. 이라샤이마세! 이런 느낌? 이걸 보다 보니까 컬러가 있는 것도 하나 사면 좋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산 게 블루 컬러. 블루 컬러도 이렇게 씌우면 이게 사이즈 조절이 되거든요. 요런 느낌이에요. <laughs> 1초 컷. 요런 거 하고 요런 거 쓰면 좀 멋져 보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머리띠를 하나 샀는데 요겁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막상 제가 이제 주문할 때는 괜찮을까 싶어서 주문했는데 되게 되게 쫀득쫀득하고 소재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방방이가 머리가 커가지고 맨날 이렇게 머리띠가 말려 올라가는데 이거는 그러지도 않고 핏감도 너무 예쁘고 애기들 머리띠 귀엽다 해가지고 살려고 그러면 거의 뭐 3개 묶어서 팔거나 개당 가격이 막 거의 10,000원 돈 하잖아요. 컬러도 되게 다양했거든요. 요거 구매해보시는 거 완전 추천이에요. 아기가 어릴수록 귀여울 것 같아요. 귀엽죠? 방방 앞에 보세요. 까꾸! 요런 느낌. 아, 귀여워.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지를 또 2개 아기 거 샀는데 요거는 치노 팬츠 같은 거예요. 근데 제가 사이즈를 잘못 샀나 봐. 너무 큰 게 왔어요. 이걸 어떻게 입죠? 제가 이걸 24개월짜리로 구매했거든요. 근데 아주 많이 커요. 방방이가 지금 11kg가 넘는데 보통 90 사이즈 입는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는 거의 방방이 키만한 <laughs> 그런 느낌이라 조금 돋다 입혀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또 제가 2개나 사버렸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2개가 왔어요. 근데 되게 희한하게 같은 사이즈인데 화이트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 요 허리도 그렇고 화이트가 조금 더 커요. 근데 그거 뭐 사이즈 좀 큰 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것도 신축성 막 되게 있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고 요런 거는 좀 또 오버핏이다 보니까 요렇게 좀 말아가지고 입으면 괜찮지 않을까? 소재감도 약간 냄새가 나기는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코디를 좀 잘 해가지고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스테리가 있어요. 요런 목걸이를 하나 같이 구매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분명히 여기에는 도착이라고 떠 있는데 우리 집에 온 게 없어요. 여기 보면 배송 완료라고 써 있잖아요. 근데 저한텐 도착한 게 없어요. 이게 알 수 없어. 이 목걸이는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처음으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해봤는데 아기 옷을 주문하다 보니까 조금 걱정되는 게 있었어요. 내가 그래도 돈 20만 원 이상 쓰는 건데 이게 퀄리티가 너무 별로면 어떡하지? 이런 게 되게 걱정이 됐는데 생각보다 아기 옷들은 소재가 뭐 나쁘지 않아서 괜찮았던 것 같고 그냥 무난하게 한철 입히기에 꽤 괜찮은 옷들이 왔고 주문한 걸 잊어버릴 때쯤 도착하다 보니까 이게 좀 큰 아쉬움이기는 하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나쁘지 않다. 내가 뭐 바르고 입에 넣고 이러는 것들 아니면 가끔씩 괜찮은 제품들 가격 비교해서 살만한 거 있다 하면은 사보시는 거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보여드렸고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우리는 다음번에 또 만나요. 여러분의 오늘을 바꿔드릴게요. 안녕.